안녕하십니까? 리딩 크리스천 앤 북클럽 알씨비의 정진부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부 사랑을 배우다 하나님의 부부 수업 The Love Dare 이 책의 한 챕터에 대해서 그 내용을 살펴보고 또 나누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챕터입니다. 제목은 사랑은 질투하지 않습니다입니다. 사랑은 질투하지 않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일까요? 요약을 통해서 한번 개괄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저자는 질투란 무엇인가 그 정의에서부터 내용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욕구 중에서 매우 강력한 것이 바로 질투인데 그 어근은 열심에서 나왔고 그 의미는 큰 불로 타오른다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질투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에 근거한 정당한 질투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인간의 시기심에 근거한 부당한 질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당한 질투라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이 가지시는 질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도 자기 백성을 향해서 의로운 질투심을 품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질투한다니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을 시기해서 질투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성도들이 하나님을 첫사랑으로 간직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그래서 질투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우선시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정당한 질투라면 안 좋은 질투에 대해서 저자가 계속 이어서 설명합니다. 남을 시기하여 질투하는 것은 사랑이 아닌 이기심에 근거한 질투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류 최초의 살인자 가인도 그 시기심이 발단이었다 이렇게 성경을 짚어주죠. 또 예수님을 시기한 대제사장들이 그분을 배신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죽게 된 것도 시기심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어서 설명하기를 우리의 질투심의 대상은 그렇다면 누구인가? 그것은 아주 멀리 있는 어떤 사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성경적인 예에 근거해서 주로 우리의 생활 반경 안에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통찰력 있게 설명합니다.
여기에는 직장 동료, 친구, 아내와 남편도 포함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설명하기를 우리가 결혼을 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이 무엇인가? 당신은 결혼하면서 배우자의 가장 훌륭한 치어리더이자 팬클럽 회장이라는 역할을 받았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처음에 부부로서의 서로의 역할이 이것이지만 만약에 여기에 이기심이 끼어들게 되면 부부 중 한 사람에게 좋은 일이 생길 때 심지어 부부 사이에서도 질투심이 유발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사랑은 배우자의 성공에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뻐해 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내와 남편은 경쟁 상대가 아니라 서로 보완해 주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칭찬받을 일이 있습니다. 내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그 일이 가능하게 해준 남편과 아내에게 공을 돌려야 하며 자기 자랑만 막 늘어놓아서 부부가 서로에게 분개하는 일이 없게 해야 한다라고 아주 지혜롭게 조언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과 겸손과 감사를 가지고 마음속에 있는 질투를 녹여내라. 배우자의 성공이라는 것은 두 사람이 더욱 가까워지고 진심으로 서로를 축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다 라고 말하면서 오늘의 챕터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내용을 가지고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책 안에서의 한마디를 통해 저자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부부가 결혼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있어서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가를 아주 구체적이고 또 마음에 와닿는 표현을 통해 설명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결혼하면서 배우자의 가장 훌륭한 치어리더이자 팬클럽 회장이라는 역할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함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이기심이 끼어들면 점점점 질투심만 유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부부의 특성이라는 것이 아주 구체적인 아름다운 표현을 통해 드러납니다. 팬클럽 회장이고 치어리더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격려해야 됩니다. 서로의 성공을 축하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각자의 이기심이 여기에 끼어들게 된다면 서로의 관계가 깨어지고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저자가 여러 성경 구절을 인용하지만 저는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Rejoice with those who rejoice, mourn with those who mourn, 이렇게 엔아이브이 성경은 번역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넬슨 스터디 바이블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Because believers are a body, when one part hurts, everyone feels the pain. When one is joyful, everyone can rejoice. Christians cannot be indifferent to the suffering or joy of their fellow believers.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성도들은 한 몸이기 때문에 한 몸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아프면 모두가 함께 고통을 느낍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즐거워하면 모두가 함께 즐거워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동료 신자들의 고통이나 기쁨에 무관심할 수 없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죠. 우리가 계속 기억할 것은 부부 사랑을 배우다. 하나님의 부부 수업이라는 것은 단순한 부부 사이의 관계의 세속적인 처세술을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부부가 무엇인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짚어나가면서 그 의미를 밝혀주는 것입니다. 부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만드셨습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클럽 회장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치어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일을 질투하지 않고 바로 나의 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기뻐한다라는 그 성경의 깊은 진리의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가지고 알씨비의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시 정당한 의미로 우리를 질투하신다는 그 사실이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나님도 질투하십니다. 그것은 정당한 질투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 심지어 우리의 배우자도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마음의 가장 우선순위와 가장 중요한 자리는 하나님께서 차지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안에 부부가 함께 존재하는 것이, 하나님을 통해 부부가 하나 되는 것이 성경적인 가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질투야말로 너무나 강력한 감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질투 뭐 질투할 수 있지, 당연하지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성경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질투라는 것은 엄청난 해악을 성도에게 끼친다는 것입니다. 질투는 너무나 강력한 감정이며 한 사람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짓는다는 그 성경의 경고는 질투라는 감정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그것을 반드시 다스려 나가야 한다는 것을 성도에게 일깨워줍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만드시고 부부로 세우셨지만 배우자의 성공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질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질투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한 몸 된 사랑하는 배우자가 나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까지 서포트해주고 도와주었는데 그 일을 이루도록 도와준 배우자에게 그 영광을, 그 공을 돌림으로써 얼마든지 그 질투를 누그러뜨릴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통찰력입니다. 부부 중에 한 사람의 성공은 또 다른 한 사람의 수고와 헌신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성경적인 원리는 우리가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팀의 관계에서도, 공동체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리더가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리더의 성공이라는 것이 그 사람만의 공은 될 수가 없죠. 팀원들의 수고를 바탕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질투의 반대는 겸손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배우자를 향한 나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겸손하게 상대방을 높여주며 응원하는 팬클럽 회장이 마땅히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는 어떻습니까? 교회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역시 서로를 겸손하게 상대방을 높여주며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팬클럽 회장이 되어준다면 보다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저자의 제안과 저의 제안을 넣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배우자의 삶 가운데 함께 축하할 수 있는 긍정적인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쉽게 넘어갑니다. 함께 축하해 주는 것조차 잊어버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앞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당신은 어떻게 격려할 수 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격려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장점을 찾아서 말해줄 수도 있을 것이고요. 수고에 대해서 격려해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조그만 카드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공동체 안에서 어떤 지체에게 함께 축하할 일은 혹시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문을, 마음의 문을 열고 상대방이 잘한 것이 있다면 마음껏 축하해 주십시오. 마음껏 기뻐해 주십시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부르신 그 아름다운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내용을 통해서 부부를 한 몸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교회 공동체를 한 몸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악한 본성 가운데 질투가 있습니다. 시기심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부부를, 부부가 서로를 향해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축하해주며 기뻐하며 상대방의 성공을 함께 즐거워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상대방의 성공을 기뻐하며 그리고 나의 성공을 오히려 상대방의 그 헌신에 공을 돌릴 수 있는, 상대방에게 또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겸손의 가정으로, 겸손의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